QSI 상황과 확인하셨나요? QSI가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 보세요. 여기서 잠깐 이러한 종목에 진입하고 싶으신가요? 특별한 정보를 원하시나요? 다음 주 급등할 종목을 알고 싶으신가요? 저희는 현재 유망한 종목 몇 개를 선별해 놨는데요. 언제든지 010-2100-4412번으로 문자 숫자 1번을 보내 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QSI는 반도체 레이저, 광반도체 관련 제품 제조 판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양자 컴퓨터용 극저온 저자금 증폭기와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QSI가 케 양자 기술에 2천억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양자 기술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정부가 양자 과학 기술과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해 올해 2천억 원에 육박하는 전용 예산을 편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기부는 국내 양자과학기술 생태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올해 15개 사업과 32건의 과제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양자과학기술은 정부에서 제시한 3대 게임 체인저 기술 중 하나인데요. 올해 편성된 양자과학기술 관련 전용 예산은 전년 대비 54.1% 증가한 1,980억 원입니다. 그런데 양자기술에 2천억 원을 투자하면 QSI에게 무슨 이점을 가져오나요? 막대한 투자금을 바탕으로 양자 컴퓨팅, 양자 컴퓨팅, 양자 센서, 양자 통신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QSI는 세계적인 수준의 양자 기술력을 확보하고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QSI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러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수 있지! 언제든지 010-2100-4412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함께 성장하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